네, 안녕하십니까. 나비고기입니다. 제가 이번에 볼 콘텐츠는요, 털, 점프, 맵인데요. 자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
어?
그냥
안녕하세요, 프로그래스입니다. 아!
밀어주는 거야.
때리죠. 아, 아!
는 거야.
죽어!
우와, 점맵이다.
아. 이 단! 후.
이 단!
훗! 아.
이게 일 단계는 좀 쉽게 돼 있어서.
이 단!
야호!
하별이 있으면 좋겠다. 내일은 참고로 하별이랑 함께 합니다. 예! My love! 어, 어.
이리 가야겠다.
스포 왜 이래?
스폰? 스폰은 이쪽에 해야겠네.
내일은 참고로 하별이랑 같이 합니다. 예! 어, 됐다.
아하!
맞죠? 하별이랑 같이 하는 거죠?
어. 나 용암에 빠졌는데 도주 놓으니까 바로 꺼졌어. 색깔 점프도 있어.
내일은 하별이랑 같이 합니다. 그냥.
야호, 야호, 야호! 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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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.
왜냐면 내일은 토요일이기 때문이죠. 오, 나 세 칸 깼어!
나도 깼거든? 그건 누가 못 깨는 줄 아니?
헛! 저, 저 점프맵 잘해요.
살짝. 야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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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! 오, 됐어!
나 왜 죽은 거니?
우와! 나 두 칸 남았어! 평화해줘!
안 돼.
제발!
처음에 쉬움으로 돼 있었단 말이야. 아하.
그건 네가 다른 맵에서 시험으로 했겠지.
아니야.
아니, 네가 다른 맵에서 시험으로 하면 이 맵에서도 시험으로 돼.
평화로움으로 하라는 건 없었잖아.
시험으로 하라는 것도 없었잖아.
내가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건데. 난 평화,
나 점프 잘하는 것 같아.
나도 잘하거든. 어, 나, 나 점프가 안 돼. 어,
너 어디서 스포돼? 응?
나 점프가 안 돼.
왜 저래?
나 왜 점프가 안 되는 거야?
아! 아, 아까워. 아! 와, 용암 점프하기 딱 좋은 날씨네.
이쪽 못 가면 바보.
맞지?
응. 비 와서.
예! 어, 막. 이... 어.
오빠 겨우 살았어. 아하! 나도 겨우 살 거야.
어! 이거 대박이 문화별이!
어.
어떤 방송을 올렸는데, 내일 우리 저 티비에서나 나비고기 티비, 버터피쉬에서 은하별과, 어, 미안!
야. 아!
모르고 때림. 나, 은하별과 내일은 같이 할 겁니다.
왜도 오빠 똑같이 했지?
맞지? 은하들과 내일 같이 하지.
몰라.
이,
오빠, 나 횃불 설치하면서 왔어.
헛? 어, 티피 할게. 티피는 되잖아.
응, 티핀 되지.
예. <laughs> 티피 할게, 티피.
야호!
어디로 갈 거야?
일로 가야지.
나는 바로 저쪽으로 간다. 허!
일로 가는 게 편하지.
아! 아, 아.
호이자, 호이냐, 호이냐.
T P, 어, 음.
호이자! 호이냐!
하이야!
호이냐! 먹을 것 좀 먹고.
하이노! 김치 먹어야지.
저기요.
어.
티피 한 건가요?
아! 아니야!
아, 미안. 나 진짜 일부러 된 거 아니야. 아!
나도 너 때릴 거야.
아. 야호.
나 너한테 티피 했다가 죽었잖아.
야호.
나도 너 한 번 때릴래.
야. 아.
됐다.
아, 미워.
호!
야호!
비요? 다음부터 용암 점프할 땐 비를 켜놔야겠네.
나 비 강하게 해놔야지.
좋아.
비 강하게.
근데 번개 치고. 응.
그럴 리는 없.
야!
아, 킬 칠 수 있으면.
아, 킬 칠 수 있으면 뭐하게?
킬 칠 수 있으면, 나 용암 빠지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. 그래가지고 킬 쳐서 줄게.
케이 아이 엘 엔.
야!
난 쳐지지도 않아. 와, 세 칸!
왜? 내가 한번 쳐볼까?
호! 응.
K I L L.
무슨 command 나오.
다음.
Error. Command. Kill not found.
이게 뭔 뜻이야?
몰라. 나도 그냥 내가 읽는 대로 읽은 거니까.
스폰 포인트 설정.
에!
이쪽에서 스폰 될 거야.
호!
야!
화려! 어, 세 칸 못하네.
아니,
화!
오빠도 못하네.
잘 있어.
왜? 한, 저 혼자 하도록 하죠.
아니요, 좀 이따가 들어갈게요. 자, 뭘 해야 되나?
이쪽에 스폰 좀 하고, 아, 끝. 스폰 포인트 설정.
밤이 아니었구나. 뭐랄까? 나 참고로! 오빠! 나 일 단계 깼어.
스포했어?
어.
고마워. 나 왜 껐는지 알아?
몰라.
왜 나갔냐면, 아니, 어, 나 배터리가 없어.
아, 꺼졌구나. 오빠 끈 거구나.
이거 높은 곳에서 떨어져, 이거?
야호. 어, 높아.
너 세칸 잘해?
아, 나 뭐 한 거니? 나 뭐 하는 거니?
으,
어, 나 뭐 하는 거니?
으.
계속.
야, 근데 너 이거 알아? 만약에 command 되잖아? 그럼 네가 아무리 써, 크리로 해도 내가 서버로 바꿀 수 있다.
응. 응. 어떡해?
만약에 얘 그거 그거 되면 이렇게 쓸 수 있어. 서바이벌 버터플라이 피쉬 치잖아?
응.
그럼 너 크리, 크리 하고 싶어도 서바가 돼. 내가 억지로 시켰, 시키니까. 만약에 내가 서바, 내가 크리로 해서
만약에, 나 만약에 command가 되면 오빠 무조건 킬 쳐서 죽일 거야.
이제 아니다. 나비공 이렇게 됐고 킬 progress 치야 되는데 킬 지금 다음 눌러갖고 자기가 죽고.
응. 그건 완전한 실수다.
이거 이 편 아니지?
자, 어. 보이, 보이.
두바이야. 아니, 내 맵 들어.
아하! 안 돼! 스폰.
죽기.
죽으면 일로 올 거예요.
으.
아!
아니!
미끄러지지? 안 돼!
그건 그냥 두 칸부터는 좀 신중해져야 되고.
이쪽 가봐.
아니! 저건 몇 칸이야?
어, 저거 두 칸.
두 칸인데 내가 먹는다고?
응.
음...
나 방금 했는데 미끄러진 거야.
세 칸! 오! 야, 나 이거 뛰어넘고 바로 왔어.
아, 와후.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거든. 와후. 아.
여기 세 칸이야?
응. 와후. 어.
세 칸은 내가 또 자신이 있지?
없을 것 같은.
너 깼는데? 응.
기다려.
와!
유후.
무후.
이제 스폰할게. 아, 왜 때려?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. 자려고 했어. 일어나고.
아, 진짜.
나 자려고 했다니까. 어, 울타리, 아. 울타리야, 번개!
울타리가 뭐예요? 아, 울타리 점프?
울타리 좀.
아.
응.
나! 바보같이 죽었어!
왜?
이보세요. 이거 너무 어렵거든요.
아, 그러세요? 날개 켜세요.
<laughs> 네 배속 하게요. 네 배속!
대비조!
어, 이쪽부터 하자. 이쪽부터.
크리퍼의 머리까지 오세요.
철창까지. 아, 알겠다. 난 철창부터 할게.
음, 이쪽에 스폰을 해야 돼.
아, 나 반칸 남았어! 나도,
한 번 죽어. 일로 와.
나 그쪽에 못 가. 지금 침대로 스포했기 때문에.
어.
아, 티피 할게. 아니다, 나 침대를 가져가야겠다.
됐다. 너 반칸 남았어!
우리, 이건 양심적으로, 이거는 깨자. 아, 근데 만약에,
야! 잠시만. 나 너무 놀랐거든. 어.
아!
나 스포를 좀 다른 곳에 해야겠어. 스포가 이상한 곳에.
점점점. 우리, 네 배속 괜히 했는 것 같아.
이렇게 하고. 왜?
이거 끝나면, 당신은 점프맵을 아주 잘하는 사람입니다.
음.
수고하셨습니다. The end. 아!
나 오빠한테 티피 좀 기다려. 어.
오! 깼어! 아까리.
친구. 나 왜 계속 날고 있니?
야, 여기서 삼 인칭.
자, 그럼 이만 뿅.